계속 쌓았는데 이제는 뭐 다들 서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보랩이 이렇게 되는데 다 예, 박사과정 학생들이고요. 한 명은 이인호 박사과정의 잔해 치우기, 그 다음 임정수 로봇 운영, 정태진 디알씨 휴보 설계. 이 태진이라는 친구가 디알씨 휴보를 전체를 다 혼자서 다 설계했어요. 일본에 있는 이나바 교수님도 그 얘기를 듣고 엄청나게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무-, 물론 교수님이 어, 해왔던 휴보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긴 하지만 참 정말 잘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보시는 것처럼 task별로 한 명씩 다 맡았어요. 한 여, 여덟 개가 task가 있으면 거의 여덟 명에 가까운 학생들이 하나씩 하나씩 맡아서 task를 다 분리했습니다. 그래서 한 task는 한 명이 다 끝까지 책임지고 가는 거라서 이게 저는 위에서 보고 있었지만 사실 학생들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열심히 잘해줬기 때문에 이 모든 task를 다 완벽하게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 장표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 트라이얼 때 저희가 이때 사실 뭐 십일 위 뭐 이렇게 했습니다. 보여드린 게 없어요. 저희가 갈 때만 해도 한 삼 위 정도, 사 위 정도는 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갔는데 이건 뭐 가서 뭐 다 넘어지고 뭐 센스 안 나오고 뭐 이 뭐 안전고리 걸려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하고 결국 이 사다리 이 두 번째 날은 그나마 점수를 땄는데 첫 번째 날 보시면 호스 일 점, 밸브 일 점, 드릴 빵, 도어 빵, 잔해치우 빵 뭐 거의 한 게 없었어요. 이 점 따고 말고 그나마 두 번째 날 조금 복구해서 그나마라도 십일 위를 한 건데 이때 진짜 힘들었습니다. 저희는 <laughs> 너무나 힘들었고 지금 여기 포옹하고 있는 <laughs> 이 친구가 사다리 사 점 딴 친구예요. 네. 두 번째 날 사다리 사 점을 따고 정말 다 울었어요. 저희 다 울고 첫째 날 너무 못해서 교수님은 첫째 날은 거의 뭐 이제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둘째 날도 안 보이 어디 도망가 계셨어요. 스트레스 받으니까. <laughs> 근데 이제 사, 어, 사 점 딴 사다리를 하면서 그나마라도 저희가 사 점 하나 했고 밑에 장면은 어, 너무 울분이 터져가지고 저희가 바닷가에 가가지고 돌을 거의 한 삼십 분 이상 던졌어요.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하나. 근데 이때 이렇게 참가를 하면서 겪었던 울분과 그게 정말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저희가 디알씨 파이널 하면서 그때 참가했던 학생들이 더 연차가 한 번 더 올라오고 경험이 쌓여서 예, 파이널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교수님 스타일을 다들, 아니, 다들 소문 들어서 아시겠지만 <laughs> 상당히 완벽주의자시고 욕심이 많으시고 예, 열정이 넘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무조건 일 등이 목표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이 대회, 이 파이널에서는 우리가 아니면 일 등 할 수 없다. 근데 학생들이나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과연 우리가 일 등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정말 우리 아니면 일 등 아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대표해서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했었기 때문에 상당히 책임감을 갖고, 예, 진짜 매일매일 거의 한 달 정도는 바깥, 바깥에 살았던 것 같아요. 계속 한 달 이상은 계속 실전 것처럼 뭐 실전처럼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커뮤니케이션 차단 다 시키고 아무런 안전고리 없이 뭐 걷다가 넘어지면 잡고 뭐 난리였었죠. 그렇게 연습을 했기 때문에 수많은 버그들 뭐 아시잖아요. 프로그램 짜다 보면 뭐 버그 나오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근데 그 수많은 버그들을 다 잡았죠. 웬만하면 거의 마지막에는 코드 손 대지도 말자고 했어요. 이제 뭐 하나 고치면 다른 데서 뻥 날까봐. 그래서 뭐 그렇게 열심히 연습을 했었고요. 네, 그거 이외에는 사실 어, 저희 교수님은 이 장표를 첫 번째로 놓으시죠. 이 원천 기술, 그리고 저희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십오 년 동안 해왔던 기술들. 이 기술이 없었다면 사실 뭐 휴보랩도 없는 거고 휴보 자체도 없었던 거니까. 네, 이 기술들 몇 가지만 예, 설명을 드리는 이 내용이 조금 깁니다. <laughs> 네. 중간에 보행 얘기도 있으니까 뭐 제가 했던 부분 보행 얘기도 좀 해드리고. 저희 디알씨 휴보는 예, 전체 삼십이 개 자유도를 갖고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이고요. 팔십 킬로그램 정도의 위에 라이다 센서로 해서 예, 쓰리디 환경 예, 인식하고. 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디알씨 trial 때 했던 예, 실패봤던 이유들을 다 하나씩 극복을 시켰어요. 특히 하드웨어부터. 어, 경량 설계는 모든 휴머노이드에 예, 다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무조건 가벼우면 좋죠. 무거우면 파워 많이 쓰니까. 그래서 무조건 가볍게 설계를 하면서도 이 저희는 특히나 position control base의 모터 베이스의 로봇이기 때문에 다른 어, 유압이나 뭐 공압을 쓰는 로봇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처럼 포지션 베이스의 로봇은 이 강성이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왜 보행이나 이런 거 할 때. 그래서 무조건 강성을 높이자. 사실 많은 로봇들은 액추에이터 뭐 그러니까 어떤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로봇 자체는 강성이 높으면 훨씬 더 우리가 에스티, 뭐 어, state estimate 하기도 좋고, 그래서 약한 부분을 다 피했죠. 특히 또 외부 케이블 같은 거 없앤 거, 이런 거는 사실 저희가 원래 했어야 되는 거지만 디알씨를 하면서 외부 케이블 다 중공축으로 다 바꿨고요. 그리고 모듈화 해가지고 이런 것도 모듈화 하는 게 사실 저희가 모듈로 판매를 하기, 한다고 만드는 것도 있지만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아주 모듈, 모듈로 잘해서 서버로 만들어서 잘 팔죠. 하지만 저희는 그러니까 판다기보다는 실제로 maintenance가 쉽게 하고 싶어서 모듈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 고장이 난다거나 순간적으로 어떻게 됐을 때 빠르게 대처하고 싶었기 때문에 모듈화한 이유가 많았고요. 지금은 상당히 모듈화돼서 뭐 완전 이렇게 분리시켜서 그냥 박스에 넣고 해외 출장도 갈 수 있고요. 어, 가방 네 개면 그냥 휴보 큰 게 팔십 킬로그램가 딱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또 공기냉각 시스템, 이건 저희 교수님께서 강력하게 이제 디자인하신 건데, 이 열이 저희가 팔십 킬로그램까지 올라갈 줄 몰랐어요, 사실. 그러니까 그 로봇의 무게가 예전에는 휴보 같은 경우는 사십오 킬로그램밖에 안 됐는데 이것저것 넣다 보니까 팔십 킬로그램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모터 파워가 이제 딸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계단을 올라가고 막 삼십 센티미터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모터 파워가 이제 점점 딸리기 시작하고 머리, 모터 열이 나니까 네, 공냉식, 수냉식 다 해봤습니다. 샤프트 같은 경우도 수냉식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수냉식으로 했더니 거의 한 이 도? 뭐 이 정도 <laughs> 유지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냉식보다는 예, 공냉식 정도면 되겠다 싶어서 공냉식으로 다 핀을 설계해서 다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열, 핀을 넣을 수 없는 곳에서는 다 이 저희 프레임 자체에다가 모터를 붙여가지고 열을 방출시키는 방법으로 썼습니다. 모터 제어기는 저희가 예전부터 예, 비엘디씨 컨트롤러 정도는 다 개발해왔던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센서들, 뭐 아이엠유랑 에프티 센서 이거 두 개 다 저희가 그냥 직접 다 옛날부터 만들어왔던 strain gauge 하나씩 하나씩 붙여가지고 육축 센서까지 다 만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축적된 어떤 노하우들이 좀 있겠죠, 저희에게는. 그리고 실제 이거 소프트웨어인데요. 그 저희는 ROS 같은 거, ROS 같은 걸 쓰지 않았습니다. 저희 나름대로의 어, 실시간 제어 시스템을 구축을 해가지고 포도라는 시스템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task가 여덟 개 있으면 여덟 명의 학생들이 다 프로그램을 다 짜, 따로 짰는데 그 여덟 개 프로그램을 어떻게 한꺼번에 다 한 로봇에 돌릴 수 있느냐의 키가 되는 것이 이 저희 프레임워크입니다. 포도 프레임워크라는. 사실 서른두 개의 자유도를 한꺼번에 실시간 멀티 에이전트를 컨트롤할 수 있는 어, 방법이면서도 여덟 명의 프로그램, 다수의 프로그래머들이 한꺼번에 개발할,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실시간 제어 시스템인데, 이것도 저희 연구실에서 레이보 함께 개발을 직접 한 거고요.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 안에는 저희의 이 포도 시스템을 실제로 상품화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시간 제어, 뭐 로스랑 리눅스에 쓰시지만 정말 크리티컬하게 실시간 제어가 되는 이런 뭐 보행이라던가 이런 크리티컬 시스템에서는 저희 실시간 제어가 매우 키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아예 상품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곧 예, 내년쯤에. 네. 그래서 포도 시스템 구조는 이렇게 돼서 그리고 저희가 motor base, position base의 로봇이기 때문에 아까 뭐 manipulation 하실 때도 다 많은 얘기가 나왔죠. Compliance control이 상당히 저희 로봇한테는 쉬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harmonic이라는 기어를 쓰고 이백 대 삼백 대 일의 고감속비에 back drive가 상당히 쉽지 않은 정도의 그런 로봇이기 때문에 이게 compliance 제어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뭐 노하우들이 들어가서 실제로 차에서 내리는 거 할 때는 이 compliance 제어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네이버 가신 <laughs> 김민혁 이사님이 나오는 이 동영상이 다 지금 재생이 안 되는 것 같네요. 네, 죄송합니다. 제 컴퓨터가 문제인지 뭐가 문제인지 잘 안 됩니다. 차에서 내리는 동영상인데 이 차에서 내릴 때 이 발을 저희가 다 잡고 내리거든요. 근데 이 contact point가 지금 여기, 여기, 그리고 밑에를 내려오면서 이 내려올 때도 저희가 static하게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냥 어, 저 위에 앉아 있, 앉아 있다가 이쪽으로 force 제어로 해주고 position control 같이 하면서 그냥 중력에 맡겨서 미끄러져 내려오거든요. 이게 근데 미끄러져 내려올 때 position control이 깨, position control은 절대 불가능하죠. 그냥 포지션으로 완전 다 깨져버리죠. 네 개의 contact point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con, compliance control을 적용을 해서 이 내리는 하체 업무를 했는데 이 내리는 거를 저희처럼 한 로봇이 한 팀이 하나도 없었어요, 사실. 저희 내리는 걸 되게 잘했다고 생각한 게 다른 로봇들이 뭐 사이즈도 큰 것도 있지만 저희처럼 정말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오는 로봇이 한 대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이거를 좀 잘했다라고 평가를 하는 예, 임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 그리고 두 번째 예, 다음으로는 저희 보행. 예, 제가 <laughs> 보행인데 생뚱맞게 그냥 보행 알고리즘이 나오는데, 아니, 보행은 원래 이 장표가 없었는데 locomotion이라 그래가지고 또 제가 굳이 넣었습니다. 제, 저 제가 이제 보행 담당이다 보니까 보행 알고리즘에 대해서 뭐 많은 분들이 요즘에 조그만 로봇부터 해서 보행에 관심이 있으시니까 기본적으로 보행을 어떻게 구현하는지만 예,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보행을 위해서 발, 발자국의 위치부터 예, 정합니다. 모션, walking motion planner라고 이름이 있는 골발이라고 돼 있네요. 골반이죠, 골반. 못하는데 발자국하고 골반 뭐 여러 가지 어, walking을 필요로 하는 그 모션을 먼저 결정합니다. 뭐 발자국의 위치부터 결정, footprint라고 하는 발자국 먼저 위치를 시키면 그 안에 지엠피가 지나가면 되겠죠. 지엠피라는 거 다 아시겠죠? Zero moment point라고 Zero moment point가 supporting polygon, 발자국이 만든 supporting polygon 안에 들어가면 넘어지지 않는다라는 게 이제 보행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죠. 그래서 발자국 만들고 보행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 지엠피 궤적을 만들고요. 지엠피 궤적을 만들면 거기서부터 이제 보행 패턴을, center of mass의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예, 거기에 center of mass 패턴을 만드는데 뭐 방법도 상당히 많죠. 뭐 preview부터 해서 뭐, 뭐 capture point로 사용하는 분들도 있고 상당히 많은데 저희는 이제 preview control 카지타 예, 방법을 사용을 했고요. 거기에 뭐 inverse 모델을 사용해가지고 처짐 보상이라던가 이런 걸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풀어가지고 center of mass에 넣어버리죠. Center of mass에 넣는 것도 사실 예전에는 pelvis 이 hip joint의 가운데가 center of mass라고 가정하고 했었는데 제가 완전히 다 사실 walking 알고리즘 다 엎었어요. 한 이, 삼 년 동안 엎었는데 꼭 하고 싶었던 것 중에가 이 whole body inverse kinematics 정도는 해야 되겠다. 사실은 whole body dynamics까지 들어가면 예, 최고죠. 근데 아직까지는 dynamics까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래서 다이, inverse kinematics에 이제 자유도가 열두 개니까 열두 개 입력을 받아서 예, joint를 구합니다. 그리고 이제 피드백 제어가 들어가죠. 뭐 아이엠유라던가 앱티 센서부터 얻어온 지엠피. 그래서 지엠피 제어하고 뭐 아이엠유 갖다가 뭐 upright control이라든가 여러 가지 컨트롤이 들어갑니다. 사실 여기에는 제어기가 뭐 아주 간단하게 두 개만 들어가 있지만 어, layer가 한 대여섯 개 됩니다. 뭐 joint로도 들어가는 게 있고 center of mass뿐만 아니라 뭐 발의 포지션까지 다 바뀌고요. 거기에 이제 보행 모션 최적화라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mechanical하게 limit이 있다 보니까 optimization 문제를 전체 다, 다 풀진 않습니다. 사실 아주 간단하게 해서 푸는데 뭐 좀 있어 보이고 optimization이라고 써긴 했지만 결국에 뭐 발의 궤적이라던가 내가 어떻게 하면 좀 더 range를 더 넓힐 수 있, 넓힐 수 있는 trajectory를 찾기 위해서 optimization 과정이 들어가죠. 네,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로 compliance. 로봇이 저희가 포지션 컨트롤하는 로봇이기 때문에 보행에서 가장 키가 되는 게 이제 compliance였어요. 이게 포지션 컨트롤로 걸을 때 이게 휘청거리기 시작하면 이게 저희가 force 제어나 토크 제어를 완전히 할 수 있는 로봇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포지션을 일단 맞추자. 그래서 center of mass의 궤적, 이 무조건 아주 정확하게 예, 갈 수 있게 만들자는 게 첫 번째 목표였고, 그래서 이 많이 쓰는 모델이 저 예, linear inverted pendulum 모델이라고 하죠. 예. 그러니까 center of mass가 고정된 상태인데 거기에 저희는 항상 저 compliance가 있습니다. 저 우리가 입력을 주는 것과 실제 center mass가 움직이는 사이에 생기는 예, compliance.
저걸 잡기 위해서 사실 예전에는 그냥 제어기만 사용을 했습니다. 뭐 damping 제어기라던가 뭐 GMP 제어기만 썼는데 어 이번에 feed forward까지 해가지고 저희 이 옆에 보시면 그래프 어 그래프를 보시면 한 사십 센티미터, 영 점 구 초로 사십 센티미터로 걸어가는 실험인데요. 보시면 GMP lag라는 게 이렇게 존재를 하죠. 이 GMP lag라는 게 이게 로봇이 처지니까 점점 지엠피가 막 뒤로 막 넘어갑니다. 처지니까. 특히 빠르면 빠를수록. 천천히 걸을 때는 이런 게 안 나와요. 거의 static하기 때문에. 근데 동적 걸음으로 가면 갈수록 이거 이 compliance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이거를 뭐 feed forward inverse 모델 사용해서 feed forward로 좀 보상을 해줍니다. 그것만 넣어줘도 이런 식으로 좋아집니다. 거의 지엠피가 원하는 대로 따라가죠. 그리고 발바닥 안에 다 존재하는 거 볼 수가 있죠. 발바닥 안에는 이때도 존재하긴 하지만 이렇게 뒤로 처집니다, 많이. 그래서 보면은 휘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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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청합니다. 근데 이때는 딱딱 따라가죠. 그러면 이게 어, 제어가 아니라 이건 feed forward니까 feed forward인데도 그냥 딱 딱 하는 어떤 단단한 느낌으로 걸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보행 패턴의 center of mass가 변화되는 걸 어떻게 보상할 것인가. 보통 linear inverted pendulum이라고 하면 어, center of mass의 높이를 고정을 시키죠. 그래서 제트씨오엠이라는 constant를 놓고 이 GMP equation을 풉니다. 이 GMP equation을 풀어서 나오는 게 어, center of mass의 그 보행 패턴인데 이 center of mass의